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. 예, 향원약초서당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더운 날씨에 웬 도라지 타령이냐고 하시겠지요? 예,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도라지 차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게 도라지 타령을 불렀습니다. 이 저는 이 시골에서 도라지 농사를 지시는 분들이나 도라지를 이제 도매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. 도라지는 인류가 사는 날까지, 지구상에 사람이 생존해 있는 날까지 가장 필요한 약재 중에 하나가 도라지라는 얘기를 합니다. 왜냐하면 이 도라지는 사람이 가장 필요한 폐, 목, 기관지, 여기 이제 가장 필요한 약이고, 가만 갈수록 이렇게 저 이 기후변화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공기가 탁해지고 하니까는 거기에 이제 필요한 약이 도라지입니다. 이제 도라지는 이 거기에만 필요한 게 아니고, 그 그리고 이제 목을 많이 쓰는 사람들의 이제 그 가수라든지 이런 분들, 또 성직자, 학교 선생님들, 그리고 요즘 같이 이제 더운 날씨 이제 밖에서 일하는 모든 분들 있죠. 이제 차량을 운행하면서 그런 분들, 이런 분들은 그 폐에 굉장히 이제 그 폐가 고통을 받는다고 하는 할 수가 없어도 많이 그 힘듭니다. 이럴 때 이 도라지 차를 드심으로써 이제 폐를 이제 좀 깨끗하게 해주고 이렇게 해야겠지요. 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요즘 이제 많은 이제 식품회사라든지 제약회사에서 이제 도라지에 관계 관련된 약재가 약재 또 건강식품이 많이 이제 생산돼 가지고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. 이제 도라지는 참으로 참 사람에게 참으로 참 좋은 약입니다. 참 좋은 약이고, 또 도라지는 물론 이제 식품에도 저 빠질 수 없는 약재죠. 예, 식품에도 빠질 수 없는 저 좋은 식품인데, 예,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제 도라지차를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도라지차는 어, 저희 집 처방으로는 여덟 가지입니다. 여덟 가지. 이제 도라지가 이제 주방이다 보니까 도라지가 이제 팔 그램이 들어갑니다. 여러분에게 이제 저 지난번에 이제 한 돈이 삼 점 칠오 이제 계산하기가 복잡하니까 한 돈을 삼 돈이 삼 점 칠오인데 그걸 사 그램으로다가 저 올려가지고서는 저 통일을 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제 도라지가 이제 팔 그램이 들어갑니다. 도라지가 팔 그램.
그리고 이제 모과가 사 그램. 예, 모과는 제가 얼마 전 동영상에서 이제 모과꽃을 찍을 때 그 모과는 단방으로도 이제 차를 많이 만들어서 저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모과가 생산되는 가을이 되면 모과차에 대해서는 또 제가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살구씨. 살구씨는 그 살구를 먹고 나면 이제 지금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살구가 나오는데 그 단단한 부위를 깨고 나면은 요런 씨앗이 나옵니다. 요런 색깔로 다, 요런 씨, 요 색깔. 요런 색깔이 나오는데 요것을 끓는 물에다 잠깐 뭐 한, 저 한 삼십 초 정도 이제 튀겨서 이제 저희가 이제 조금 전에 이제 요걸 저 거피를 했습니다. 요게 이제 살구씨입니다. 살구씨는 지금도 이제 그 기름을 내 가지고 목이 안 좋은 사람들이 이제 살구 기름을 많이 드시고 계시죠. 요 이제 맥문동, 맥, 맥문동은 뭐 지난번에 이제 생맥산 차니 그 쌍화탕 차에도 이제, 이제 설명을 드렸던 맥문동. 그 다음에 진피가 있습니다. 진피. 예, 진피가 있고 귤껍데기죠. 이제 감초, 어, 생강이 있습니다. 생강은 이게 생물이라는 것은 사시사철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이제 여름철 같은데 생강을 구하기가 안 좋고 그러면은, 예, 그 건강을 쓰셔도 됩니다. 건강을. 건강이란 건 뭐냐면 생강이 이제 말린 것이 건강이죠. 건강이고, 뭐 대추를 이렇게 이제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쓰, 써 있지는 않는데 이 가을철에 이제 배가 나오죠. 배. 배가 나오면 그때 배를 좀 넣으시면 더욱 좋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여덟 가지로만 이렇게 처방을 만들었는데, 이것은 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목을 많이 쓰는 저 직업군에 있는 사람들, 또 특히 이제 이렇게 이제 가수라든지 성우, 또 이제 학교 선생님, 또 이런 분들과 또 학생들 있죠. 어린 학생들 이렇게 저 변성기가 돼서 목소리가 변할 때, 예, 그럴 때는 이제 이 도라지차를 좀 많이 줘가지고 음색을 좀 곱게 만든다 그러죠. 이제 그렇게 해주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이 도라지차를 저, 어, 끓여 보겠습니다. 그런데 요것도 저 지금 여덟 가지 양이 뭐 물을 칠백오십 그램, 칠백오십 씨씨를 넣어가지고, 어, 다, 달이는데 한 사십 분 정도, 이제 가-, 삼, 사십 분 정도 강한 불에다 다 달이다가 일, 이십 분을 이제 중불에다 달이시면 됩니다. 그 요 약재도 그 삼, 사십 분이라 그래서 이 약재가 다 달여지는 것은 아니니까 그때 되면서 재탕을 한번 해가지고, 어, 원탕과 혼합을 해서 이렇게 쓰시면 더욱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한 첩 분량을 해가지고 수시로 달이기가 굉장히 좀 바쁘신 분들이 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요 양을 열 배, 스무 배 정도를 해가지고 이렇게 달여가지고, 어, 달여가지고서는 이제 그 냉장고에다 넣으시고서는 수시로 이렇게 드시면 되죠. 요즘같이 이제 특히 이제 더워지니까 이제 그 냉방병이라고 하죠. 그 에어컨 바람이니 이런 걸로 인해서 참 남녀노소 할 것이 모두가 이제 목을 보호할 때니까는 요 저 이 차를 잘 보시고 만들어서 쓰시면 됩니다. 여기는 원래 이제 그 도라지 맥문동차라고 이렇게 쓰야 하는데 제가 이제 그 도라지 차라고만 했는데 도라지 맥문동차로다가 일, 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도라지 차가 다 달여졌습니다. 예, 도, 도라지 차는 뭐 색깔이 거의 이제 뭐 색이 나오는 약재가 별로 없으니까 이제 은은한 이렇게 엷은 저 뭐 노란색이라고 할까, 이렇게, 이렇게 이제 나왔습니다. 예, 물을 아까 이제 칠백오십을 넣었었지요. 칠백오십을 넣고 요 약재가 이제 넣어서 한 천이 가까웠는데 쭉 달여가지고 오백이 조금 넘었었습니다. 예. 그리고 달인 시간은 사십 분을 달였고 강한 불로 사십 분, 중불로다가 이제 십 분 정도를 달여서 놨습니다. 여기 이제 제가 좀 따로 놨습니다. 예. 좀 <clears throat> 따로 놨는데 전 이 도라지차, 이 좋은 차를 또 혼자만 이렇게 또 먹게 됐네요. 예, 제가 시음을 하겠습니다. 예, 아주 맛이 아주 이제 저 뭐랄까 순하면서도 은은한 그런 맛입니다. 예, 이 좋은 차를 저 혼자만 이게 먹게 돼서 송구스러운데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에, 이 도라지 차를 잘, 도라지 맥문동 차를 잘 끓이셔가지고 좀 많이 좀 잡수세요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듯이 집에 이제 청소년들이 있으면은 좀 많이들 좀 먹이시고, 또 이제 요즘 냉방병 같은 데도 이제 예방이 되고, 이 도라지라는 것은 이제 폐 기능이 좋아지는 거니까 요즘 저 그 유행되는 코로나나 이런 데도 많이 도움이 저 그 면역에 좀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어, 잘 드시고, 또한 이 약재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그 한 첩 두 첩을 달이려면, 매일 달이려면은 좀 힘이 드시니까는 요걸 열 배, 스무 배 정도를 이렇게 재료를 준비를 하셔가지고, 이 약재는 재료시장에 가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가지고 집에서 다리가 뭐 하시면은 그 탕재원 같은 데 가서 맡기셔도 됩니다. 네, 맡기셔도 되고, 그래서 아니면 집에서 이렇게 다리셔가지고 수시로 이렇게 좀 잡수세요. 잡수시면은 아주 그 폐 기능도 좋아지고 목소리도 좋아지고 그럴 겁니다. 아, 지금까지 향원약초서당에서 도라지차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. 이 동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. 향원약초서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